이건 진짜 꼭 해야 하는 부업 일 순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만 다른 부업에 속고 이 부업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특히 쿠팡, 스마트스토어, 구매대행 절대 금지. 오늘 딱 두 개 부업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이 두 개 중에 하나라도 해보시면 월 이백만 원은 고정으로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업하는 직장인입니다. 오랜만에 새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여러 부업들 뭐 새로 해본 것들도 있고 뭐 기존에 하던 것들도 다시 어느 정도는 수익이 나는지 보면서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면서 확실히 느낀 건 옛날 방식에 매몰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구매대행, 스마트스토어, 쿠팡, 티스토리, 블로그, 인스타그램 이런 거 정말 요즘 돈 안 됩니다. 차라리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는 게 나을 정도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거는 그냥 믿고 걸으시길 바라고요. 근데 반면 요즘은 이런 부업보다는 메리츠 같은 파트너스 부업이나 아니면 앱테크, airdrop 등이 많이 유행하는지 제 유튜브 모든 알고리즘도 그쪽에 점령당했습니다. 제가 몇 달 사이에 다 해봤고요. 현재는 딱 두 개로 추렸어요. 오늘 부업 소개하기 전에 한 달에 목표해야 할 금액을 딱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벌고 싶은지가 아니라 그냥 이 부업들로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월 이백만 벌겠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하다 보면 욕심도 생기고 무리하게 되기도 하고 뭐 혹은 질려서 그만두기도 하지만 여러분 월 이백을 벌기 전까지는 쉬지 마시고 계속 하셔야 합니다. 부업이라는 것 특성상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감시하는 사람이 뭐 없으니까요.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월 이백 버는 부업 중에 첫 번째, 참여형 앱테크입니다. 이 참여형은 금융상품에서 요즘 유행하는 부업인데요. 이 가장 대표적인 게 메리츠 파트너스예요. 이런 금융 플랫폼에서 친구 추천, 뭐 지인 추천을 하는 방식이고요. 한 명 추천할 때마다 십만 원 이상을 벌 수 있습니다. 뭐 다단계 당연히 아니고요. 그냥 가입, 어플 사용으로 되는 거라서 정말 쉬운 방식이고, 그리고 주변에 지인, 그리고 가족들 많으면 정말 유용합니다. 한 달에 한 이백만 원은 거뜬해요. 실제로 메리츠 파트너스를 제가 해봤는데 자신이 보험 설계사가 되어서 자신의 보험을 분석하고 그리고 지인도 가입시켜서 지인들 보험도 분석시키는 방식으로 부업을 하는데요. 솔직히 완전 강추는 아니고 일단 부업 뭐라도 시작해보고 싶다는 분들, 주변의 지인, 뭐 가족들 가입시키실 수 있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근데 만약에 주변 친구, 뭐 가족 가입 못 시키고 뭔가 이게 좀 불편한 분들 계시잖아요. 제가 약간 그런 케이스인데 그래서 제가 다른 부업을 좀 찾아냈습니다. 바로 도전뱅크입니다.
오늘 소개할 두 번째 부업인데요. 참여형 플랫폼은 맞는데 앞서 말한 좀 보험과 같은 분석 가입이 아닌 플랫폼 이용을 하고 미션을 수행하면서 매일 참여하는 참여형 수수료 부업입니다. 좀 쉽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토스뱅크가 출시한 도전 통장 같은 게 좀 대표적인 예인데요. 이건 도전 통장을 개설하고 그 다음에 보증금을 예치한 뒤에 자기가 정해둔 시간에 일어나서 출석 성공하면 보너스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매일 미션 참여형으로 참여형 수수료를 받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월 이백 벌 수 있을 만큼 쏠쏠하고 무엇보다 남을 유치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용하면 되는 거니까 꽤 괜찮고 진짜 인기가 많아서 이 도전 통장이 오십오만 계좌가 나갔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빼고 뭐 다 하고 있는 거죠. 저 역시도 월 백에서 한 이백만 원? 두 달 연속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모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커뮤니티 초대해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 구독, 댓글 후에 고정 댓글에 있는 이 신청서 꼭 보내주시면 정보 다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잠깐, 커뮤니티 소개하느라 말이 샜죠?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출석 체크를 한다고 매일 주는 게 아니고 이 참가자들이 모은 보증금 총액에 대한 보너스 이자를 전체 일찍 일어나기에 성공한 사람 한 명을 뽑아서 추첨으로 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그러니까 랜덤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하다가 좀 당황했어요. 아니, 나 매일 참여해서 미션 수수료 받으려고 출석을 했는데 안 준다고? 이렇게 좀 벙찌더라고요. 그래서 토스는 빠르게 손절을 하고 다른 플랫폼으로 넘어왔는데요. 이건 제한도 없고 미션도 매우 쉽습니다. 도전 통장처럼 플랫폼 가입 개설 보증금 예치를 하고 평일 오 일간 그냥 출석, 어플 이용만 하면은 그냥 수수료 받으면 끝! 선착순도 아니고 매일 참여 시간이 너무 한정적이지도 않고 해서 이거는 진짜 꼭 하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제가 요 토스 아니고 소개해드릴 플랫폼에서는 수수료도 진짜 하루 일에서 이만 원은 껌이고 하루 십만 원 기본으로 벌 수 있습니다. 도전 통장은 사실 찾으면 많이 나오는데 혹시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 신청서 넣어주시면 저희 단톡방에 초대해드리고 꿀팁 공유 및 플랫폼 정보 공유 바로 무료로 해드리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부업은 완전 떠오르는 좀 핫한 그런 부업들이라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는 보셨을 텐데요. 진짜 돈이 얼마나 벌리는지 감이 안 오셨을 거예요. 그래도 제가 하라는 방법 그대로 따라해보시면 월 이백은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현실적 부업으로 돈 벌어봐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부업 소개해드릴게요.